야,
씨발.
어, 뭐야 이게?
어, 뭐야? 야, 뭐야? 나 왜 이렇게 없어?
어?
어?
뭐야? 야, 도킹맨이야.
<laughs> 아, 미안하다, 야. 내가 지렛 하는데 그 다 죽었네.
으아!
아니,
으아!
<laughs> 세 명이 다 밟고 죽는 건.
뭐하는 새끼야 이거?
미친놈아, 말을 깔고 깔으라고. <laughs> 아니, 씨.
어, 뭐야 이게? 뭐야 이게? 아! 아!
미친놈 새끼네, 이거?
아니, 뭐, 갑, 아니, 뭐, 미친 새끼가 뭐야, 연병장을 <laughs> 디엠지로 만들어오면 어떡해.
아! 아니,
<laughs> 이 또라이 새끼 아니.
어.
아니, 나, 나 더 멀리 던진 줄 알았는데, 저기 있는 줄 몰랐어.
아니, 이거 엄청 멀리 펄준 말이야. 이거 던지고 도망가야 되는 스트라테지라고 그러는 거이. <laughs> 아유, 인간아.
아니, 야, 아니, 뭐, 연병장에, 연병장을 디엠지로 만들어놨어.
야, 내 무반동포 어디 갔냐, 씨발.
<laughs> 아니, 개웃긴 게, 제, 대식이 죽고 갑자기 앞에 지나가던 천지랑 태연이가 한 명씩 밟고 터지는 거야.
아니, 아니,
와.
아니, 나 아무것도 없는데 맞았길래, 뭐야, 씨발, 먹으래? 이러고 있었는데, 씨발.
아니, 나, 나는, 뭐, 난, 난 왜 죽었지?
너였냐?
이러고 있었어.
<laughs>
아니, 지뢰 직격으로 맞은 소리소으로 그런 나는 그거 당했다고 새끼라.
내가 뭐, 무슨 짓을 한 거지?
너만 나온 거 아니야, 걱정하지 마.
어.
진짜 개억울하.